호랑이 부적을 목에 걸고 신비한 현상 사례가 있나요?
예, 여기서 신도분 중에 강영자 보살님. 왜냐하면 강영자 보살님께서 저기 손 한번 들어봐요. 그래야지 이렇게. 이거 실제 사례니까. 그리고 강영자 보살님께서 목걸이를 착용하고 주무셨어요. 그리고 이걸 목걸이를 착용했을 때 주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몸이 너무 안 좋고 귀신이 눌렀을 때 그래요. 그리고 푹 쉬라고 자라고 그래서 자게끔 만들거든요. 그래서 강영자 보살님이 꿀잠을 자시오. 그런데 꿈에 호랑이가 천장에 딱 하고 있는 게 호랑이가. 그럼 엄청 무서울 거 아니요. 그 호랑이가 이렇게 하면서 강영자 보살님을 이렇게 딱 이 꿈에서 이렇게 노려보고 있었어요. 얼마나 무서워요. 그래서 호랑이는 산신이라 강영자 보살님을 지켜준다는 뜻이거든요. 그 자체가. 그리고 천장에 딱하니 붙었으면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귀신이 못 들어오는 겨. 자체 이 집에 무서워서. 그래서 호랑이가 집 천장에 있는 한 강영자 보살님 집에는 절대로 나쁜 액신과 귀신이 들어올 수 없어요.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저 호랑이보다도 더 센 게 뭘까요? 십자가요. 아무리 호랑이가 세도 가장 무서운 게 십자가를 이길 수가 없어요. 걔들은 좋아하겠죠. 그게 악마거든요. 그래서 항시 호랑이를 놓고 뭐 십자가를 놓, <laughs> 놓는다던가 이런 일은 없어야 돼요. 이해 가시겠죠? 예. 그리고 여러 사례가 많아요. 또 저기 여기 보살님, 저 보살님 이제 오늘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 세 명이 저 보살님을 끌고 가려고 했는데 호랑이가 갑자기 빛이 쫙 나더래요. 꿈에서 쫙 나더니 그 사람네들이 그냥 나간겨. 간겨. 예. 그래서 저 호랑이 값을 한겨. 죽음을 면한겨. 예. 그리고 여러 사례들이 많을 거예요. 호랑이 목걸이 차신 다음에. 그리고 호랑이 목걸이를 꼭 차면 호랑이가 나쁜 일이 있을 것 같다 하면 이렇게. 그리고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일부러 빼놔요. 기죽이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안 그래요? 그리고 신도들끼리 서로 꺼내놓지 말고 서로 막 싸우면 어떡해요. 그러다 딱지치기 해요. 안 그래요? 대하고 딱지치기 하고 이러면 어떡해요. 예, 그래서 실제 이런 사례가 있다는 거.
그리고 수맥이나 이런 걸 다 차단을 해버려요. 이 호랑이하고 이게 똑같거든요. 이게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서 이거 걸고서 시험한 거 보셨어요? 수맥 차단되는 거. 예, 그걸 보셔요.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서 쬐그만한 고리를, 이 고리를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다 걸고서 차단한 게 있어요. 예, 그걸 보면 정확하게 나와요. 예, 그때 보셨죠? 하도 같이 다녀서 보셨을게요. <laughs> 예.